KUL-tB 핫클립.
자, 이렇게 나왔고요. 두 번째 마팩 또 뜯어볼게요. 갑니다. 가자! 고! 두 번째도 히어로. 스탯은 실버스럽네요. 김강민 같고요. 06 시즌 되겠습니다. 자, 백풀팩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고! 지난 테두리 이 카드는 누구일까요? 썸네일 갑니다. 얍! 오늘 썸네일은 이종욱이 될 듯? <laughs> 자, 팀은요, KT 어림도 또 강민! 김강민! <laughs> 아, 김강민 06 시즌이어서 19 시즌 나왔다고 합니다. 콩강민. 네. 오, 뒷면은 레카오로 괜찮네요. 올드 하고요. 등장량 57에 뒷면은 레카오 나와있는 이런 카드가 됐다고 합니다. 풀히히 한번 가볼까요? 김강민 두 장 넣어서. 김강민, 김강민. 또 김강민 없겠죠? 네. 3김 가보겠습니다. 3김 조합 갑니다. 가자! 고! 스페셜도 안 넣었는데? <laughs> 아, 많이 당황스럽네요. 그렇습니다. 아, 많이 당황스럽고요. 아, 오늘 풀스스 터졌고요. 풀히히가 터지는 건 조금 타격이 크네요. 아, 진한 타격감이 있는, 자, 오늘의 KUL-TB 되겠습니다.